안녕하세요. 저는 유림 부동산을 운영을 하고 있고 이곳에 온 지 이제 갓 1년이 됐어요. 이름은 김영묵입니다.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. 나는 정말 여지껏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돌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 사람의 도움이 없었다면, 만약에 그 순간에 이 사람이 나를 도와주지 않았다면 나는 정말 넘어졌었고 굉장히 힘들었을 거다라는 생각이 불현듯 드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60 환갑을 넘어서부터는 뭔가 사회에 공헌도 좀 하고, 그동안에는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살았었는데 이제는 내 취미생활도 좀 하면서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쪽을 택하게 됐어요. 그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그것은 반반인데, 외부 지역에서 오는 사람들은 한시적인 일, 한시적인 직장, 그 다음에 학교 때문에 오는 거고, 이 지역에 있는 사람은 또 한 40년씩 사신 분들이 계세요. 그분들은 여기를 안 떠나요. 그건 이제 토착 원래 원주민이어서 가지고 이분들은 이쪽이 너무 정이 깊어져서 너무 좋고, 또 하나는 제가 여러 군데서 부동산을 해봤는데 여기에서 제가 느꼈던 거는 한번 정감이 있으면 여기서는 떠날 수가 없어요. 저도 여기에 푹 빠져가지고 이제 다른 데 가서 부동산을 한번 운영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못 할 것 같아요. 친한 사람들도 사귀게 되고 그 사람들의 그 감성을 느끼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만약에 처음 여기에서 정착을 했다면은 아마 떠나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. 네. 여기는 큰 건물보다는 빌라 위주, 그 다음에 단층 위주로 있기 때문에 결로나 곰팡이들이 너무 많아요. 그리고 이제 수도 문제하고 이런 것들을 정말 꼼꼼히 봐야 되는데 사람 육안으로는 볼 수가 없어요. 이사를 다 한 다음에 그게 나타나가지고 항상 분쟁의 씨가 되고, 또 하나는 농들이 있어서 안을 꼼꼼히 볼 수가 없어요. 그게 너무 단점이고, 나중에 이제 입주를 했을 때 좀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꼼꼼히 정말 잘 하셔야 될 것 같고, 특히 우리가 이제 공부라고 하는 공적 장부, 건축물 대장이나 등기부 등본들을 꼭 확인을 하셔가지고 그 적정성, 그 다음에 이곳에 보고 제가 느꼈던 거는 위반 건축물들이 많아요. 위반 건축물들은 여러분들이 신혼 같은 경우는 신혼자금 대출을 한다거나 전세자금 대출할 때 나오질 않아요. 그래서 그것들을 한 번 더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. 바로 삼행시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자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, 수려한 환경만큼이나 그 인간성도 수려하다는 것을 동감하고 있습니다.